포트폴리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넷마블 17% 이상 수익권 안에 들어오면서 목표가 터치가 됐고요. 두산 인프라코어 3% 이상의 상승 흐름 가져갑니다. 이외 종목들 만나보시죠. 네, 이주영 위원님의 이 포트폴리오인데 동일 고무벨트가 빠른 시간 안에 두 자릿수의 수익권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. 34%, 그리고 유나이티드제약 62%, 서현은 16% 이상의 수익권 안에 들어오면서 총 누적 수익률이 세 자릿수를 넘어가고 있습니다. 네, 이주연 위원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원님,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유나이티드 제약을 좀 추천을 해주셨는데 목표가 34,900원 훌쩍 넘기면서 이제 62% 넘는 수익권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. 매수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리뷰 부탁드립니다.
네, 유나이티드제약 같은 경우는, 이제 전고점을 넘기는 자리 약 3만 원 부근에서 이제 제가 추천을 드리고, 그날, 오후쯤 해서 갑자기 이제 상한가를 들어갔는데요. 급등이 나올 만한 자리라고는 생각을 했는데, 이렇게 이제 이연상이 나올 것까지는 이제 예측을 못했던 부분이라서, 굉장히 좀 운 좋게 수익이 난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이 종목 아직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, 이제는 조금 놓아줘야 될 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이연상 이후에 이제 장대 음봉으로 이렇게 밀려 내려왔을 때 제가 오후 방송에서도 종가로 이제 추천을 드리고 다음날 또 상한가가 나오긴 했는데, 여기서 이제 상한가 나온 이후에 주가가 좀 추가적으로 바로 치고 올라가는 그림이 만들어져야 되는데, 현재 보시면 51,500원 부근에 이제 좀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종목 지금 현재 뭐 약간 추세가 완전 꺾인 건 아니긴 한데, 지금 구간에서 만약에 추가적으로 더 조정이 나온다, 그러니까 약 4만 원 부근대를 이탈하게 된다 하면, 이제 좀 추세가 꺾여 내려갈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러니까 조정이 조금 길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고 아직 보유하고 계시다면 충분히 큰 수익 구간이시니까 비중을 차익 실현 많이 하시고 조금 정도 들고 가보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좋은 종목을 발굴한다면, 운까지 따라준다면 정말 높은 수익권 안에서 좀 매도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렇다면 오늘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을 좀 매수를 해보면 되겠습니까?
네, 오늘 준비한 종목은 깨끗한 나라입니다. 동사 같은 경우는 한 85년도, 1985년도에 이제 상장이 된 회사로 굉장히 이제 연혁이 오래된 회사고요. 이제 코스피 종목인데 어제 굉장히 큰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.
제가 이제 노란톡방에서 이제 이 종목을 급등 전에 이제 이렇게 또 추천을 드린 종목인데, 이 종목의 목표가를 굉장히 크게 잡고 있습니다. 저는 10,000원까지, 10,000원 이상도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 이유는 이제 회사의 실적이 코로나 이전부터 급격히 좋아지고 있었고, 지금 코로나 특수로 인해서 분기별 170억, 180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1년으로 따졌을 때 한 600억 정도가 예상이 되는데, 깨끗한 나라가 상장 이래 아마 사상 최대 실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런 관점에서 지금 바닥 주가에 있고요. 바닥 부근에 이제 있고, 시가총액이 이제 1,900억밖에 안 돼요. 그렇다면 적정 주가 계산을 해본다면 코스피 평균 PER인 15보다 좀 보수적으로 잡아서 한 10 정도 생각한다고 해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주가가 2배 이상은 올라야지 적정 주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뭐 그건 좀 너무 좀 긴 안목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은 목표가 1차적으로 한 6,000원, 6,300원 정도 잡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부분에 이제 저항점에서 또 조정을 한 번 정도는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6,300원 정도 목표가 1차적으로 제시해드리고요. 매수가는 뭐 5,100원 이하로 분할로 조정받을 때마다 분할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손절가는 뭐 한 4,600원 정도 잡고 대응을 해보신다면 괜찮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.
자, 이어서 김광만 전문위원님의 포트폴리오 만나보도록